민족의 큰 명절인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벌초, 성묘를 위해 산과 들을 찾으실 텐데요. 이맘때 벌초와 성묘를 간다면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게 있는데 바로 벌에 쏘이지 않는 것입니다. 벌 쏘임은 팔월에서 구월에 전체 환자의 절반 넘게 발생하는데 추석 전후에는 말벌의 산란기이기 때문에 활동이 왕성할 뿐만 아니라 독성도 강합니다. 벌에 쏘이면 해당 부위의 통증, 부종, 가려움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심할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벌에 쏘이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피부 노출은 최소화할 수 있도록 긴 옷을 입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품은 향이 강하지 않은 것을 사용하시고 달콤한 과일이나 음료 등은 벌을 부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야외 활동을 할 때는 어두운 색 옷보다 밝은 색의 옷과 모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벌에 쏘였다면 신용카드 등으로 밀어내듯이 남아있는 벌침을 제거하고 냉찜질로 응급처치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주변에 벌이 있다면 벌을 자극하는 큰 동작은 피해야 합니다. 벌집을 발견했다면 머리 부분을 보호하고 조용히 그 자리에서 벗어나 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대피해야 합니다. 말벌류는 땅속 빈 공간에 집을 짓는 특성이 있습니다. 성묘나 벌초 전 미리 벌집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와 생활 김윤입니다.